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요, 우리 장사터나 집터에 조금 어두운 곳이 있거나 여러 이렇게 터에 이렇게 조금 찝찝한 곳이 있으면은 예, 도움 되실 거예요. 네. 장사터나 집터에 여기만 가면 좀 스산하거나, 네, 뭐 좀 짜증나거나 여기만 들어가면 으슥할 때가 있어요. 네. 그 터는 어떻게 할까요? 그 자리는요, 음, 환하게 하면 되지요. 네. 아, 예를 들면 환한색으로 어, 그 뒤에 벽색을 바꾼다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비즈공예처럼 반짝반짝 하는 걸 장식품을 좀 놓는다든가, 네, 이런 식으로 밝은 그림을 놓는다든가, 네, 이런 식으로 좀 바꾸면 기운이 바뀝니다. 음이 양으로 바뀌는 거지요. 저희 신도분들 중에요, 네, 펜션 하시는 분 계십니다. 네, 펜션 하시는데 어두웠어요. 거기가 바닷가 앞인데 어두워요. 그리고 어, 가보니 좀 으슥해요. 뚝 떨어져 있고 그래서. 근데 그곳을 환하게 불빛 있죠. 전구 같은 걸로 조금 이렇게 선도 치고요. 네, 터 이 네 군데에다가 그렇게 하고 장식을 좀 했어요. 그리고 어, 다시 홍보를 한 거예요. 네, 대박 났습니다. <laughs> 그렇게 음이 양으로 바뀌면 되는 거예요. 네, 또 장사가 너무 안 돼요. 네, 안 된 식당이었어요. 아주 커요. 넓은데 장사가 안 돼요. 그 터도 보니까는 아, 너무 조금 음, 음침한 곳으로 좀 몰려있는 터였어요. 네, 거기요. 네, 반려동물 어, 동반, 네, 식당으로 하고 나서 대박 났어요. <laughs> 네, 이렇게 어, 좀 바꾸면 되는 거죠. 기죽으면 안 되고요. 네, 우리 모두가 선택한 터죠. 선택한 터는 포기하지 말고 뭔가 바꾸고 바꾸고 노력을 하면은 도와주시고요. 물론 지신님, 터주님이 도우셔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하는 것도 터주님이 도와주시는 거지요. 터가 세고 음산한 터가 있습니다. 사람이 들어가도 어휴, 여기 자겠냐? 어? 이런 터가 있어요. 그런 터인데 어, 우리 강아지, 고양이 이렇게 추, 어, 출입이 가능한 그런 곳으로 만든 다음에 어, 대박이 난 터가 있습니다. 그것은요, 터의 기운에서 강아지 짖는 소리 있지요? 왈왈 이런 소리 있지요? 이런 거에 조금 안 좋은 기운들이 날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바뀐 거예요. 막 뛰어놀고 사방을 돌아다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거기에 머물지 못하는 거예요. 네. 잡기라 그럴까요? 네. 어, 수풀이 지고 뭐 자꾸만 이렇게 음기가 세고 음, 그런 터들도 보면은 거기에다가 어, 인조, 인조꽃으로도 좀 해서라도 좀 막을 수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터의 기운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하니 장사에서 너무 터가 조금 오래됐다, 너무 그 인테리어가 오래됐다, 여기 오면 사람들이 한 번 오면 안 온다, 내가 봐도 여기가 조금 칙칙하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은요, 작은 돈으로 작은 아이디어로 바뀔 수 있습니다. 네, 네, 기운 내시고, 네, 충전하시고 좋은 터에서 오늘도 마감 잘하세요.